핑크의 선물 뭘까? 음, 이 조그만 케이스는 처음이야. 이건 또 어디다 쓰는 물건인고. 뭐야 이게? 이게 뭐지? 아, 그건가 보다. 목걸이 그거, 그지?
스카프.
스카프가 이렇게 얇다고?
스카프 꼽는 거.
스카프 그건가? 음, 어쨌든 귀엽다. 브이로그 보면서 이제 전동 바운서도 거부하고, 어? 건방이 늘어서 이렇게 앉아만 계셨다, 가시겠다고. 어, 엄마는 책 읽고 커피 마시려고 했는데 전동 바운서에 눕히고. 여기서 뻐댕기질을 하더라고요. 뻐댕기 겠다고. 어떻게 이렇게 건방져졌어? 태어난 지 아직 백이십 일도 안 됐으면서. 음? 음? 침대 질질 흘린 애기 주제에.
아이고야, 우리 애기는 뭐 하는 거야? 아이, 엄마.
자, 자고 자면은 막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잘 웃고. 어이?
엄마를 왜 안 봐? 음. 아이고, 이뻐. 카메라 보고 쇼하는 거야? 우리 애기 각기춤도 하는 거야? 아유. 몸몸몸. 몸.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카메라 보고 춤추는 거야. 우리 애기 이제 수영할 거예요. 그래. 아이고. 화장 먹어. 화장 붙이는 거 봐. 아이고, 잘생겨. 우와, 화장. 우와, 우와. <laughs> 지가 돌았어. 우와.
여기서 이거 못, 못 걷기에 너무 걷기.
<laughs> 지금 찍고 있어. 백십, 백십구 일차, 백십구 일차. 다섯 시쯤 자다가 자지러지게 울어서 한 삼십 분 정도 그냥 두고 봤는데 계속 심하게 울어가지고 쪽쪽이 물려가지고 이렇게 침대로 데려왔습니다. 열이나 다른 건 없고 몸이 좀 뻣뻣해지는 느낌으로 힘을 좀 주다가 아기 아프면 안 돼? 원더윅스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기야, 엄마가 꼭 안아줄게. 이번에는 멸치. 멸치는 아주 조그만 동물이래. 우와, 고등어다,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가 바닷속을 헤엄쳐요. 멸치야, 너 참 맛있게 생겼다. 우리 고등어가 멸치를 꽉 잡아먹으려고 하나 봐. 고등어. 고등어는 등푸른 생선이야. 어이구, 무서워, 그지? 고등어는 엄청 맛있다. 고등어. 어때, 복어? 복어? 어? 책을 열심히 보고 있지? 우리 쭈루. 바로 여기 재밌는 게 있네, 그지?
우리 애기 귀여운 옷 입었네. 아빠하고 커플룩이네. Yellow and blue.
문 열어주세요.
갑시다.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뭐 빠뜨린 거 없지? 뭐 다른 거 없잖아. 기저귀 혹시 하나 가져가 볼까?
응.
아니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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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사람이 내가 웃는 거, 뭐 우는 거 이런 상황을 이제 판단하기 시작했어.
어 어. 어, 아니 아니야. 웃어. 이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니가 니가 웃, 웃겨봐봐.
아이고야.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소리야? 이게 뭐야? 카메라를 켰네, 엄마가.
에, 에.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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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눈 눈 눈 눈 코 코 코 코 입 입 입 입. 왜 또 얼었어? 아까처럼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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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뻘따구 짝짝꿍 짝짝. 엄마 봐봐, 엄마, 엄마 봐. 카메라 그만 보고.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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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짝짝꿍을 해. 맛있어. 어, 엄청 길어졌네. 응? 내 새끼.
In Harlem. The other seventy-five dollars, he rented a hot dog cart.
응?
시작해봐 이제.
아니야. 즐거운 일이야? <laughs>
또 시켰어요. 아이고. 왜, 왜, 왜? 아이고야. 쭈루도 해봐. 아, 이거 해봐. 아, 이거 해봐. 아, 잘한다. 아이고, 웃겨. 또 해봐. 또 해봐. 아, 이거 또 해봐. 아, 아이고, 아이고, 말도 잘하더라. 오, 잘한다. 또 해. 아, 이 소리 내봐. 아유, 잘한다. 어쩜 이렇게 잘해. 응? 엄마 옷에 있는 그림이 재밌어? 엄마 옷의 그림이 너무 재밌어? 어, 엄마 옷의 그림이 왜 이렇게 재밌을까? 우리 애기가. 아이고, 재밌어. 음, 그 재밌어. 음, 음, 아, 그림에.
아이고, 아이고 좋아.
언니, 언니란다. 누나도 놀러 왔어.
아이고 좋아. 응?
음. 자, 누나가 이게 무슨 일이야?
좋아요.
자고 일어났더니 또 엄마 또 카메라 켰다.
아, 엄마가 또 카메라 들었었어?
그지? 카메라 보면 긴장해.
응?
쭈루 안녕. 우린 간다. 우린 엘에이 갈비 먹으러
안녕하세요.
네.
가지롱.
음.
간다. 야, 이모 이 바쁜 와중에도 진짜 열심히 유튜브 편집하는 거 봐, 그지? 오래됐지. 나 임신했을 때 온 게 마지막이지.
가 마지막이구나.
응. 그리고 앞으로도 언제 올지 모르지, 애기가 있어서.
어머.
고기 잘 구워서 좋은 내 친구.
아,
쭈루야, 여기 봐봐. 까꿍. 응? 위도 봐봐, 위에. 일로 와봐. 엄마한테 와볼래? 아야. 시작.
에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목소리 삐죽삐죽은 좀 덜했네. 아까처럼 했어야 되는데.
에, 에, 아니야, 아니, <laughs> 눈물 나. 응, 알았어.
뭔가 조금 뭔가 이게 뭐지?
응, 응, 아빠 안아줄까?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눈물이, <laughs> 눈물이 생겨가지고. 아이고, 서러워라. 아이고, 서러워라.
안 하는 스스로 빽빽.
카메라, 카메라가 신경 쓰여서 못, 못 울고 있어. 카메라가 신경 쓰여서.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게 태어나셨어요? 엄마예요? 엄마? 병원에 가시는 건 모르시겠죠? 자, 눕히세요, 데려다가. 엄마는 무슨 신발을 신고 가실 건가 골라봅시다. 가을이니까 로퍼를 신을까요? 아, 여기 있다.
아이고, 침, 침, 침.
아이고, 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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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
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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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시끄러워 죽겠네요. 티가 너무 구겨졌다. 어? 여기가 어디야? 병원에 왔죠?
아이고, 아팠어. 아이고.
음, 아이고.
어, 아이고, 예.
아이고, 서러워. 너무 아팠어? 뽕뽕이 보자. 여기 맞았지?
여기하고 여기.
뽀로로 여기도 맞았고.
먹는 거하고.
여기도 두 대. 그래. 엄마 아빠 맘마 먹으러 왔지? 우리 출장이 주사 맞고. 여기 옷이 예쁘다. 케이크, 케이크를 물에 말아먹는 거야. 나는 물에 말아먹는 거. 음, 맛있겠다. 이런 좀 큰 케이크 같은 게 없더라고. 몽블랑.
뭔지를 모르겠잖아.
아, 누데이크 왜 없어졌지? 금 붙은 밥 먹여주세요. 아, 엄마 금 먹었어. 응?
이것도 부산이랑 그, 그쪽 지방에서 시작해서 올라온 거라고 그러더라.
응.
응, 건배.
우리 집 밑에 있었거든.
응. 엄마는 네 거 이거를 다 개야 돼. 잘 놀고 있어주세요.
자, 일어나 볼까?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에헤, 에헤, 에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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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먹어. 미디움 배야? <laughs> 미디움이야?